응? 네, 안녕하세요. 막까파TV입니다. 네, 오신 분들 채팅 먼저 좀 쳐주세요. 이거 나가고 있나? 아, 오늘 이야기는 네, 안녕하세요. 막까파TV입니다. 안녕하세요. 막까파TV입니다. 자, 오늘 날짜는 2023년 3월 9일 0시 55분을 달려가고 있습니다. 네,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요. 오늘 블랙박스 공지사항도 있고 택시요금도 지금 좀 중요한 게 하나 나와가지고 급하게 좀 방송을 켰습니다. 아, 진짜 너무 힘드네요. 진짜 오늘 한 요 근래 한 3일 동안 잠을 제대로 잔 것 같지가 않아요. 예, 굉장히 지금 몸이 많이 지쳐있고 내일은 일정이 없어갖고 그냥 내일 좀 푹 자고 오후에 좀 미터기나 한번 찍으러 갈까 합니다. 뭐 지금도 찍고 왔지만. <laughs> 네, 잠시만요. 아, 힘들다. 네, 세팅 거의 다 끝나갑니다. 지금 많이 바쁘시죠? 좀 살려놓을 테니까, 아, 살려놓은 게 아니라 그냥 어차피 편집 안 하고 그냥 냅둘 테니까 오늘 영상 짧을 겁니다. 네, 다들 일하시기 때문에 짧게 굵게, 네, 빨리빨리 하겠습니다. 아따. 지금 잠시만요. 아, 죄송합니다. 왜 이렇게 바빠. 네, 됐다. 아, 네, 됐습니다. 자, 일단 블랙박스 좀 말씀드릴게요. 예, 블랙박스가 지금 아무래도 이게 광고를 하는 거라서 말씀 좀 드릴게요. 블랙박스 아이나비 Z8000 34만 9천원, 설치비까지 하면 39만 9천원에 제가 열심히 팔았는데, 예, 결국에는 완판을 시켰습니다. 예, 완판을 했고 1차 끝내고 2차까지 하고 이제 3차 가려고 했는데, 아무래도 제가 여태까지 계속 방송해 왔지만 좀 공격이 좀 많이 받았습니다. 그래서 좀 너무 지쳐요. 사실 이게 진짜 인건비도 안 남는 거고, 이 취지가 그냥 여러분들께 그냥 거의 뭐 마진 웬만하면 다 떨구고 그냥 좀 다 같이 좀 설치할 수 있게끔 만들려고 한 건데, 결론적으로는 너무 싸게 팔아서 문제가 됐다. 예, 그래서 다시 팔 때는 추후에 공지 드리겠습니다. 뭐 다시 팔지 안 팔지 모르겠다는 거죠. 그리고 이거 일단 완판 됐습니다. 일단 완판 됐고, 일단 중요한 거는 또 하나 지금 문제점이 뭐냐면은 20일쯤에 제가 이제 설치 및 이제 배송을 한다 그랬는데, 이게 지금 생산 라인에 좀 문제가 생겨가지고 일주일만 조금 더 연기시켜 달라고 하더라고요. 그 사이드 카메라가 아직 생산이 좀 덜 됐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이게 물량이 이렇게 많이 팔릴 줄을 몰랐대요. <laughs> 결국에는 아이나비 또 그렇게 예측을 못한 거예요. 아, 뭐 구독자 13,000명이 뭐 얼마나 팔겠어, 뭐 이렇게 보셨겠죠. <laughs> 아무튼간에 지금 생산 라인이 조금 문제가 있어갖고 일주일 정도 연기가 됩니다. 그것 좀 양해 좀 부탁드리고, 어쨌든 간에 뭐 최대한 지금 아이나비와 지금 아직 협의 중이지만 결론적으로는 일단은 그전 영상은 일단 내리고요. 예, 일단은 판매를 잠깐 중지시키고요. 1차, 2차까지만 받고, 이미 받았고 1차, 2차까지 완판을 했고, 뭐 결론적으로는 지금 너무 솔직히 이게 한 금요일부터 제가 영상을 올렸으니까 금요일부터 지금까지 좀 양쪽으로 때려 맞은 것 같아요. 예. 좀 공격이 너무 많이 들어왔습니다. 뭐 블랙박스 쪽에서 뭐 공격 들어오는 거는 좀 그렇다 치는데, 택시업계에서도 좀 공격이 많이 들어왔어요. 뭐 저 가격에 뭐 완전 장사꾼 됐다, 막까파 저거 또 변했다 뭐 이러시는데, 제가 여기서 딱 말씀드릴게요. 이거 만대 팔면은 39억이잖아요. 39억 팔았다고 해도 제가 소나타 뉴라이즈 부가세 턴 그 차를 못 삽니다. 그러니까 어느 정도 마진인지 아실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 만대 팔면은, 10,000개 팔면은 39억이거든요. 근데 그 39억 원어치를 팔아도 나한테 남는 거는 소나타 뉴라이즈 <laughs> 택시용 부가세 턴거 가격도 안 나온다. 예, 마진이 어느 정도인지 진짜 아셔야죠. 뭐 사실 뭐 39억 원어치 팔면은 지금 여기 오피스텔을 제가 매매를 했겠죠. <laughs> 예, 지금 돈 없어갖고 지금 <laughs> LF 소나타 아직도 타고 있는데, 아무튼간에 그렇게 뭐 남는 장사도 아니었고, 어쨌든 취지가 서울의 뭐 택시기사님들 아니면은 지방의 택시기사님들, 지금 뭐 시에서 지원 못 받으신 분들, 그거를 최대한 싸게 했는데 싸게 판 게 문제가 됐습니다. 결국에는. 네, 그래서 일단 1차, 2차까지는 완판을 시키고 3차까지 들어가려고 했는데 도저히 이게 좀 정리를 해야 되는 부분이 있어서 지금 생산 라인도 못 따라가잖아요. 판매되는 것보다 일단 생산 라인이 못 따라가기 때문에 일단 요거 좀 정리 좀 하고 일단 필요시 이제 좀 추후 공지를 해드리겠다. 뭐 아이나비를 계속 팔지 안 팔지도 솔직히 모르겠고, 아무튼 간에 좀 솔직히 저는 아이나비를 좀 팔고 싶어요. 사실. 예, 팔고 싶은데 여러 가지 이제 공격도 들어오고 여러 군데에서 공격이 들어오고 여러 가지 문제가 좀 생기다 보니까 일단은 구매하신 분들을 먼저 장착을 시키자, 예, 그 목적을 두고 있습니다. 그분들이 빨리빨리 받고 빨리빨리 설치할 수 있게끔 최대한 노력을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일단 설치, 그러니까 이미 예약 구매하신 분들, 정말 죄송합니다. 예, 정말 죄송합니다. 사이드 뭐 본체랑 뭐 IR 카메라 뭐 이런 뭐 각종 선, 뭐 GPS 장착기 뭐 여러 가지 생산은 거의 다 끝나가는데 20일쯤에 원래 끝난다고 했는데 사이드 카메라가 조금 생산 라인이 조금 딸린다고 합니다. 예, 그게 한 일주일만 더 연기시켜 달라고 하니까 뭐 정확하게 제가 날짜를 못 받겠어요. 뭐 아이나비 측도 그렇게 말을 했고 정확하게 날짜는 못 박지만 3월 마지막 주쯤 발송 및 설치가 시작이 될 것 같습니다. 그 설치 일정과 발송이 될 때 그거는 아마 아빠사사 측에서 문자나 카톡을 보낼 거고, 아마 제가 지금 이야기하는 것도 아마 안내로 나갈 겁니다. 네, 좀 양해 부탁드립니다. 그렇기도 하고 아무튼간에 지금 완판을 했고, 이거 정말 정말 싼 거거든요. 이거. 예. 뭐 제가 솔직히 서울 개인 택시 하시는 분들 한 반 정도 설치했으면 좋겠다는 심정으로 했는데, 좀 욕심이 과한 게 아니라 그냥 좀 그 취지가 여러분들 좀 싼 가격에 이런 기회 없을 때 좀 구매하시게끔 제가 유도를 했는데, 아무튼간에 지금 잠시 중단을 하고 다시 재정비를 해서 뭐 추후 어떻게 또 공지를 뭐 이거를 팔지 안 팔지 뭐 그런 거는 나중에 제가 공지해 드리도록 하고요. 뭐 블랙박스에 대해서는 뭐 딱히 지금 뭐 저한테 질문을 하셔도 뭐 더 팔아주면 안 되냐, 뭐 저까지 해주면 안 되냐, 뭐 그건 당연히 안 될 것 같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일단 완판이 됐다. 예, 필요시 추후에 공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주제는 딱 한 개만 할게요. 지금 제가 너무 피곤해요. 지금 뭐 잠 4시간 자고 지금 뭐 하는 건지 모르겠는데, 뭐 이게 제가 계속 말했던 거, 저기 택시요금 이딴 식으로 할 거면은 국토부가 했으면 좋겠다 라고 했는데 국토부에서 지금 손을 보려고 하는 것 같아요. <laughs> 네, 손을 보려고 하는 것 같아요. 뭐 들쑥날쑥 택시요금 원가 가이드라인 만든다. 그러니까 지자체에서 이제 시장님들이 각 지자체 뭐 시장님, 도지사님들이 표를 이식해서 택시요금을 너무 비정상적으로 올리거나 뭐 아니면은 정말 조금 올리거나 여러분들이 만족할 수 없을 정도로, 심지어 법인 택시가 계속 어려울 정도로 계속 택시요금을 이렇게 올렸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게 드디어가 아니라, 예, 기사가 떴습니다. 결국에는 지금 국토부에서 이거는 좀 잡아야 되지 않을까 하면서 뉴스가 떴고요. 이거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면 국토부 생각과 제 생각도 같은 것 같아요. 그냥 기사 처음부터 끝까지 읽어드릴게요. 네. 8일 관계업계에 따르면 국토교통부는 최근 택시산업 경영여건 개선 방안 연구 용역을 발주하고 연내 용역 결과를 토대로 택시 표준 원가 산정 기준과 다양한 요금제도 가이드라인을 제시할 예정이다. 최근 택시업계 경영여건이 악화로 택시업계 인력난 등 택시 운송사업의 구조적 문제가 심화한 상황인 만큼 LPG 가격이 급등 등 최근 물가 인상 운임 요율에 적절히 반영될 수 있도록 손볼 것이다. 그러니까 뭐 택시 요금이 좀 평균적으로 낮다, 뭐 이런 겁니다. 왜냐면은 뭐 다 나오잖아요. 뭐 택시 운송사업의 구조적 문제가 심각해졌고, 뭐 LPG도 엄청나게 올랐고, 뭐 최근 물가 인상이 높아졌고, 그러니까 물가 인상이 높아졌다는 거는 결국에는 택시 기사님들도 어느 정도 물가 인상에 좀 반영을 시켜서 살 수 있게끔 만들어야 된다, 뭐 이런 이야기입니다. 현재 택시 뭐 제가 잘못 해석하는 걸 수도 있는데 아마 맞을 거예요. 현재 택시 운송 요금은 여객 자동차 운송사업법에 따라 지자체에 정한 운임이나 요율 범위 내에서 택시 사업자들이 요금을 신고하게 돼 있다. 네, 뭐 택시 사업자들이 요금을 신고하게 돼 있다. 네, 나와 있죠. 지자체 여객자동차 운수사업법 제8조 및 여객자동차 운수사업 운임 요율 등 조정 요령에 따라 2년마다 택시 운송사업의 운임 요율을 조정하는데 각각 용역을 통해 정한다. 그러니까 2년마다 용역을 통해서 요금을 좀 정할 수 있다. 이렇게 명시가 되어 있다고 합니다. 문제는, 그러니까 여기서 나오죠. 문제는 용역에서 반영하는 원가 기준이 없다. <laughs> 그러니까 여태까지 용역에서는 뭔가를 반영하는 그 원가 기준이 없다. 예, 원가 기준이 없다. 뭐 이에 지자체별 운송 원가 산정이 달라. 예, 이게 뭐냐면은 지역마다 지금 다 요금이 다 다르죠. 뭐 다르게 올라가고 뭐 전국 동시다발적으로 올라가는 것도 아니고 굉장히 좀 중구난방적으로 이렇게 올라가죠. 그래서 적정 운송 원가가 운임 요율에 반영했는지가 확인이 어렵다. 그러니까 지금 여태까지 요금 올리는 거는 이게 뭐 적절하게 올라간 건지 안 올라간 건지 이게 확인이 안 된다는 거예요. <laughs> 용역업체들이 돈을 받고 어떻게 하신 건지 모르겠지만 실제 A 지자체가 발주한 용역에서는 엔진오일 비용 등을 비용을 소모품으로 산정해 계산하는가 반면 B 지자체는 발주한 용역은 유류비로 계산하는 식이다. 그러니까 개판이다. <laughs> 개판이다. 뭔가 가이드라인이 없다. 예, 국토부 관계자는 기준이 없다 보니 지자체별 산출 내역이 모두 제각각이어서 전국적으로 통일된 기준이 필요하다. 그래서 그거에 대한 문제의식이 제기가 됐다. 용역 결과를 토대로 연내 가이드라인을 만들어서 지자체 용역 발주 시 가이드라인 역할을 할 수 있도록 하겠다라고 국토부 관계자가 말을 했습니다. 저는 사실 그래요. 그게 국토부에서 뭔가를 좀 다 했으면 좋겠는데 일단 가이드라인을 만든다는 거예요. 뭐 결론적으로는 국토부가 하겠다는 거죠. 이 밖에도 국토부는 일반 택시 운송사업의 경영여건과 임금체계 분석하고 합리적인 임금협정을 통해 일반 택시 운수 종사자의 처우를 개선할 수 있도록 임금협정 표준 가이드라인을 제시할 예정이다. 최근 택시업계 코로나19 이후 택시 운송업자가 급감하고 운송사업자가 급감하고 공급 부족에 시달리며 운임요금 인상 강수를 뒀지만 오히려 수요가 줄어드는 상황을 겪고 있다. 요금 인상으로 법인 택시 수입이 늘어나면 떠난 기사가 되돌아올 거라는 예측이 빗나가고 수요만 떨어진 상태이다 라고 한 건데, 이거는 이전 기사를 컨트롤 C, 컨트롤 V 한 것 같아요. 이거 제가 저번에 한번 말했던 것 같은데 이거는 그냥 이전 자료를 말한 것 같고 뭐 국토부 입장이 아닌 것 같고, 국토부 입장일 수도 있겠구나. 아무튼간에 예. 여객 운송업계에 따르면 서울 기준 택시요금 인상 전 금요일과 인상 후 같은 요일 기점으로 택시 호출 플랫폼들의 이용자 수를 살펴본 결과 인상 전달보다 8%에서 최대 22%까지 줄었다. 예, 이에 법인 택시 요금은 인상 전보다 운송수익이 4.2% 감소했고 영업 건수도 10.3% 줄었다. 뭐 서울 법인 택시 기사는 2019년 말 3만 527명에서 올해 10월에는 2만 955명. 그러니까 약 10,000명 빠졌다. 10,000명 빠졌다. 19년 말 대비 지금 약 10,000명 빠졌다. 이렇게 봐야겠네요. 네, 30.4%를 급감했다.
근데 어쨌든 간에 뭐 이거는 뭐 기자발이라서, 예, 택시 요금 인상 전보다 운송 수익금이 4.2% 감소했다는데, 뭐 이거는 좀 뭐라고 해야 될까, 뭐 솔직히 뭐 일하는 시간 뭐 이런 거 등등등등 좀 봐야 되고, 솔직히 이게 법인 택시 데이터잖아요. 법인 택시 데이터인데 뭐 약간 그런 걸 수도 있어요. 요금 인상이 돼가지고 수익금이 좀 빨리 찍혀가지고 나머지 시간을 놀았을 수도 있죠. 예, 그거는 맞아요. 왜냐면은 어제도 제가 법인 택시 기사님 전화를, 저 카톡이나 전화도 받은 것 같은데 기억이 안 나네. 네, 전화를 받았는데 뭐 어떤 데는 6대4를 해서 기분이 나빠서 뭐 딱 그 수익금 그 기준금만 맞추고 그냥 200만 원 가져가시는 분도 있었고, 어떤 데는 뭐 9대1, 뭐 어떤 데는 8대2, 뭐 이렇게 여러 가지 각각의 그 여러 가지 그 임금 체계가 있잖아요. 월급은 거의 다 200 이렇게 맞춰 놓은 것 같아요. 예. 주 뭐 40시간, 소정근로시간 주 40시간 맞춰서 뭐 이렇게 200을 주는 데가 또 대부분인 것 같고, 그렇지 않은 데도 많고, 아무튼 간에 그 운송 수익금이 감소했다. 이거는 뭐랄까, 미터기를 빨리 찍고 놀았나, 아니면은 뭐 그 사이에 뭐 법인 택시 기사가 이탈했나, 뭐 이런 것도 봐야 될 것 같고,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는데, 사실 운송 수익금이 4.2% 감소했다면 감소했다는 건데, 뭐 제가 여태까지 판단한 것도 좀 아닐 수도 있고, 왜냐면 지금 제가 지금 정신이 없습니다. 정신이 없어. 저게 솔직히 저한테 연락 오시는 분들은 수익이 다 늘었다고 합니다. 예, 다 늘었다고 해요. 뭐 건수는 뭐 데이터가 나오니까, 예, 영업 건수는 뭐 10% 줄었다, 뭐 이거 그러니까 손님이 뭐 10% 지금 줄었다, 뭐 이렇게 나오는 거는 맞는데, 이거는 확실하게 내가 확정을 질 수가 있는데, 운송 수익금이 떨어졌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솔직히 없습니다. 예, 어디서 떨구는지 모르겠고, 저한테 뭐 운송 수익금이 좋다라고 보내신 분만 있고 떨어졌다고 하시는 분들이 사실 없었어요. 뭐 이게 뭐 전국적으로 하는 건지 뭐 그것도 봐야 될 것 같고, 근데 또 이게 또 서울이라고 아예 못을 박았네. 지금 보니까. 네, 서울이라고 못을 박았고, 요금 오르고 나서 줄었다? 그거는 모르겠어요. 네, 저는 솔직히 이해가 안 갑니다. 이거를 아니면은 뭐 1,000원 올랐을 때 지금 비교를 하는 건지, 아니면은 그 심야 시간 할증 있죠. 그거를 비교를 하는 건지 뭐 그것도 봐야 될 뿐더러 좀 여러 가지 봐야 되고, 그리고 기간도 너무 짧지 않나. 이걸 뭐 감소했다 뭐 이런 게 너무 빨리 나오는 거 아닌가. 예, 뭐 1년도 안 해보고 뭐 몇 개월도 안 해보고 굳이 뭐 전주 그 다음 주 요걸로 좀 비교했다는 거는 조금 너무 성급하게 이렇게 발표를 하고 생각을 하는 거 아닐까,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아무튼간에 지금 국토부가 지금 뭔가 가이드라인을 만들 건데, 저는 솔직히 국토부가 가이드라인을 만들면 더 좋아질 거라고 저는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예상은 아닙니다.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국토부도 알 거예요. 이 택시 요금이 좀 많이 망가졌다는 걸. 근데 하도 지금 뉴스에서 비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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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는데, 만약에 원래대로 0시부터 4시 그거를 뭐 20% 그냥 뭐 원래대로 되돌려 놓으면은 과연 손님이 늘어날까? 저는 아니라고 봐요. 고작 그 정도라서 손님이 줄고 늘고는 솔직히 아니라고 봐요. 그리고 너무 2월달은 사실 최악이에요. 이거는 택시기사님들 다 아세요. 2월달은 솔직히 최악입니다. 원래 택시 수익금이 원래 2월달에 최악이고 여름 방학 시즌 그때도 최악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단순적으로 너무 저번 주 다음 주 이렇게 보지를 말았으면 좋겠어요. 이거를 너무 그렇게 계산을 해서 그냥 뭐 픽스를 아예 박아버리는 거는 좀 너무 성급하다고 봅니다, 저는. 예. 그래서 국토부가 잘 가이드라인을 만들어줘서 좀 전국 요금이 뭐 통일하고, 통일하는데 뭐 도농복합은 또 거기에 뭐 이제 뭐 몇 프로가 더 붙겠죠. 도농복합은 또 있어야 된다고 저는 봐요. 예. 도농복합은 또 그대로 가는 거고, 아무튼 간에 이게 기본 요금이라는 걸 좀 전국적으로 잘 맞춰서 좀 했으면 좋겠습니다. 이게 뭐 최저임금이 뭐 어디 지역은 좀 덜 받고 뭐 그런 건 아니잖아요, 사실. 예, 그렇기도 하고, 택시요금이 좀 저평가 받았다는 거는 아마 다들 몸소 느낄 겁니다. 뭐 저희가 사 먹는 거, 뭐 코카콜라 뭐 가격, 뭐 저기 뭐 지금 꿀찾농구님이 말씀하시네요. 예, 2,000원짜리 김밥도 3,500원 한다고 하는데, 김밥도 제가 처음 사 먹었을 때는 1,000원이었습니다. 김밥 천국 1,000원. 예, 그것도 있었고. 근데 그건 너무 옛날 이야기죠. 아무튼 간에 지금 뭐 하나 뭐 국밥 먹으려도 뭐 9,000원, 8,000원, 뭐 기사식당 지금 너무 많이 올랐다, 뭐 이런 것도 지금 저한테 들어오고 있고, 결론적으로는 전체적으로 너무 많이 올랐는데 택시요금은 좀 덜 오르지 않았나, 예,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국토부가 좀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정말 일단 한번 건든다고 했으니까 저는 일단 기대를 합니다. 예, 기대를 하기 때문에, 택시 유튜버가 기대를 하기 때문에 기대를 한 만큼 잘 보여주셨으면 좋겠어요. 예, 우리 장관님 화이팅! 예. <laughs> 네. 또 원희룡 장관님께서 일을 좀 잘 하시니까, 예, 많이 잘 하시잖아요, 사실. 저희가 솔직히 택시 봤을 때 정말 잘 하시는 겁니다. 정말 잘하시고 이런 장관님 없습니다. 예, 요금이 망가졌다는 것도 인식을 했고 그거를 또 손을 보잖아요. 예, 이런 거 자체가 거의 반은 같다고 봐야 돼. 예, 국토부가 지금 일을 하고 있다는 거를 반을 보여줬습니다. 예, 뭐 그전 국토부가 조금 <laughs> 네.
그래서 오늘 일단 뭐 비도 많이 오고 지금 아이나비 제가 공지를 방금 말씀드렸고 일단은 좀 양해 좀 부탁드리고요. 아이나비 같은 경우 아이나비 블랙박스 좀 양해 좀 부탁드리고요. 네, 좀 싸게 팔아서 문제가 된 부분도 있었고 뭐 필요시 뭐 좀 추후 공지하도록 하겠습니다. 뭐 언제 파나요? 뭐 이런 거 하지 마세요. 네. 언제 팔지 안 팔지도 모르겠고 사실 예, 그거는 물어보지 마시고 일단은 중단을 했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시간에도 참신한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막까파TV 였습니다.